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안성 치즈설빙 리뷰를 한번 해봅니다. 치즈가 맛있게 네모난 모양으로 송글송글 있죠. 되게 맛있고요. 이 안에 아이스크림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맛있게 먹을 수 있죠. 비벼 드시면 좋고 연유도 있으니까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. 안성 설빙에서 오래 좀 기다려서 산 거예요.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요즘 날이 많이 더워졌어요. 그렇게 어렵게 샀는데 아몬드도 참 맛있습니다. 네, 그래도 시원해서 맛이 좋죠. 한 번에 다 못 드시면은 드시다가 냉동고 넣어 놓으셨다가 또 드시면 돼요. 네, 여기까지 한빛TV의 한빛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